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KT와 SKT의 1세트 경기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오,
이거는 앞으로 가면서 호응하겠죠? 이거는 무조건 잡겠다는 얘기네요.
이거 바로게 깔끔하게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네. 다이브 가네요.
이거는 분신 쓰고 그냥 CC 연계 들어가면 순간이동이고 뭐고 간에 감당이 안 됩니다.
와. 고치.
점멸까지 썼어요, 그냥.
넘어갔어요. 네.
이거 무조건 이득 보겠다라는 건데 사형 선고 점멸 없죠.
이거 일단 무조건 잡자. 예. 그렇죠. 점멸로 넘어갔어요, 그냥.
뒤로.
자, 애쉬까지 넘어왔어요.
카르마가 뒤로 왔거든요, 지금.
사형 선고, 마타, 데프트, 카르마 다 모였습니다. 벽 넘어서 사형 선고 렉사이
옆구리에서. 그런데 이거 사형 선고가 제대로 들어갔거든요? 그렇죠. 넥스. 예.
점화까지 걸려서 바로 잡혔습니다.
자, 지연이 가능. 아, 안 되죠.
애쉬 화살각 그래도 애쉬 화살 좀
안 되죠.
자, 궁은 잘 들어갔고
쏘면서 시작하나요?
자, 그런데 훈이가 네, 쓰레쉬가 맞았어요.
훈이가 뒤로 살짝 빠졌고, 자, 앨리스 잡혔습니다.
그리고 앨리스 죽었고요.
물론
근데 코르키가 안으로 들어가고요.
그런데 페이커
예, 이건 봐야 돼요.
코르키 안으로 들어가면 죽었고요.
잡혔어요.
그리고 쫓아가오면
따라가서 아오, 살았어요.
그리고 뻥! 오, 예.
살짝 무빙.
와,
저기 아군들이 와요.
네.
여기서 괜히
칼리,
아군들이 와요. 아군들이 왔어요.
아!
데미지가 세거든요.
자,
자, 이거 연계로 잡을 수 있나요?
커버.
연계로 뇌진탕.
폰! 그런데 사형선고 잡았어요.
그리고
앨리스가 돌아요 지금 오른쪽으로.
자, 순간이동
그렇죠.
레넥톤 오고요.
앨리스 고치.
앨리스까지 등장. 고치 빗나갔고요. 뒤로 살짝 빠지면서 일단 코르키를 한번 끊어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잘 뭉쳐 있었죠.
오, 그냥 앞으로 막 달려 들어갑니다.
폰이 그냥 네.
나 엄청 세다.
그냥 폰! 이걸로 버텨보겠다?
어?
근데 이게 그냥 죽었죠.
점멸이 없어요.
예.
렉사이 점멸 없어요.
잡혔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죽는 거 코르키 쪽으로 대시하면서 피해볼 생각했던 것 같은데
와, bottom 나갔어요. Bottom 나가고. 예.
자, 미드 쪽에서 사형 선고 들어갔어요.
자,
와, KT
자, 화살 빗나갔고요. 고치까지 연계되면서 울프까지 잡아냅니다.
카르마 바로 터지고 울프까지.
게임 터트렸습니다. 전멸 고치 한번.
맞고,
그리고
와, 훈이.
그런데 아래쪽에서 케넨이 잡혔습니다. 순식간에 25분이 되기 전에, 25분 직전에 넥서스 두드리면서 KT
근데 케넨도 없다. 끝났어요.
그대로 GG.
야, GG!